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태진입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항상 자주 오지 못하는데 오늘은 간만에 나타나서 이렇게 뭔가 제대로 된 스튜디오에서 <laughs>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약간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이거 실버 버튼이고요. <laughs> 네. 요 실버 버튼을 드디어 언박싱을 하려고 제가 오늘 스튜디오를 찾아왔습니다. 사실 실버 버튼을 받으면 많은 분들이 막 바로바로 신청하고 바로바로 막 언박싱해서 팬들하고 나누고 그러는데 참 저는 건방지게도 네, 이걸 신청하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어떻게 신청하는 거지? 이러면서 혼자 그냥 헤매다가 아 귀찮아 이러면서 시간을 보냈었는데 그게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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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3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버 버튼은요 정말 특별한 실버 버튼이에요. 왜? 3년 묵었기 때문에. 김치도 3년 묵으면 맛이 진짜 기가 막힌 묵은지가 되거든요. 이건 묵은 실버 버튼이기 때문에 흔한 실버 버튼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요 실버 버튼 언박싱 하기 전에 제가 약간 연혁을 조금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10만이 된 날이 2020년 3월 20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이 2023년 1월이니까 네, 참 시간이 많이 흘렀죠? 저는 시간이 몇 개월 흐르길래 해외에서 오는 거라서 <laughs> 배송이 좀 걸리나? 약간 해외 배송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 이런 생각으로 가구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었는데 알고 보니까 네, 해외 통관부호를 제가 입력하지 않아가지고 공항에서 또 몇 개월을 살았던 참 역사가 깊은 그런 실버 버튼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쨌든 간에 오늘 또 여러분들과의 실버 버튼 언박싱 하면서 저도 처음 보는 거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외관을 살펴보시면 네, 여기 이제 먼지가 엄청 뽀얗게 쌓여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게 냉장고 옆에 이렇게 그냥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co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제가 꺼내왔는데 그러면 요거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버 버튼 언박싱은 많이들 이제 보셨을 것 같아서 워낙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고 10만이신 분들이 많아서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제 실버 버튼은 다릅니다. 그 누구도 실버 버튼을 3년 묵어서 꺼내지 않았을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건데 어떻게 뜯...
오! 근데 또 여기 또 트드려니까 또 엄청 설레네. <laughs> 자, 자, 자.
거기 밑에를 따셔야 돼요.
<laughs>
<laughs> 네.
이 유튜브 대표님의 이름이 뭐지? 수잔이었나? 아닌가? <laughs> 수잔 아닌가?
아마 열어보시면 안에 편지가 있으실 거예요.
수잔이었던 거. 저도 여러 개를 봐가지고 10만 구독 한 거를. 아, 됐다. 빠밤! 빠라바! 짠! <clears throat> 와우! 와! 뭐야? 진짜 예쁘다. 나 이걸 왜 이제야 뜯은 걸까? 와, 여러분! 너무 예쁜데? 아, 이게 실버 버튼이구나. 어머, 거울도 있어. 저 약간 이거 지금 실물을 보니까 이거를 왜 지금 뜯었나 하는 생각이 <laughs> 몰려오는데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녹이 슬지 않습니다, 여러분. 3년 지나서 뜯었는데요. 녹슬지 않고 실버 버튼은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있다 뜯을 걸 그랬나, 그러면은. 네, 어쨌거나 여기 나미춘 춘튜브 되어 있고 10만 구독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지금은 채널명을 바꿨어요. 제 이름으로, 뭔가 제 이름으로 활동을 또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사실 제 유튜브는 나미춘으로 시작을 했고, 시작했을 때 저 혼자 진짜 편집 다 하고 스트리밍 여러분들이랑 같이 초반 구독자분들이랑 이거 어떻게 해요 하면서 구독자분들이랑 공부하면서 제가 10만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유튜브에 대한 그런 애정이 진짜 많았었는데, 요 근래에는 제가 조금 방송 활동이 많아지다 보니까 유튜브를 조금 소홀했었어요. 그런데도 지금 현재 구독자가 12만이죠?
12만 3,935명.
12만 3천. 어머, 1000명 빠져나가셨네? <laughs> 여러분, 제가 12만 4천이었을 때가 있었는데 1000명 어디로 가셨나요? 네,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래서 12만까지 뭐 영상이 제대로 잘 올라가지 않고 간간히 근황 올리는 정도로 제가 이제 바빠지고 나서는 그렇게 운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악 물고 그래, 네가 언제 돌아오나 보자, 우리가 나갈 것 같아? 이러면서 <laughs> 이악 물고 춘튜브를 붙잡아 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다시 힘내서 유튜브를 해보자 이런 마음이 또 생긴 것 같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박수, 박수 쳐주세요. 와! <laughs> 제가 여기서도 기강을 잡고 있네요. 큰일 났네. <laughs> 네. 그래서 요 실버 버튼을 제가 이제 개봉을 해봤고요. 일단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야죠. 당연히. 네, 저희 춘튜브를 이끌어주시고 또 만들어주셔서 제가 행복하게 또 유튜브를 운영을 했고, 또 제가 이제 막 10만이 달성되는 그 해에 굉장히 또 유튜브에서 활동을 많이 했어요. 이곳저곳 웹 예능 같은 데를 많이 나가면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구독자분들도 엄청 좋아해 주시고, 네, 그래가지고 참 뭔가 옛날 생각하니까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 정말 열심히 하니까 막 쭉쭉쭉쭉 구독자가 막 올랐었어요. 그래서 저도 엄청 신나서 이것저것 해보고 막 스트리밍도 해보고 게임도 하고 브이로그도 찍고 막 그랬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 네, 아직 유튜브가 끝난 게 아니니까 잠시 쉬었던 거고요. 또 새로운 편집자님과 함께 네, 재밌게 또 꾸려나갈 겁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제가 그 오 감독님이랑 네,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예쁜 영상들 많이 올라갈 거니까 구독해주시고 하고 싶으면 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람 <laughs> 설정도 해주세요.
일단은 10만 돼가지고 언박싱까지 하셨는데 20만 되면은 혹시 어떤 공약이 있으신지, 20만 되면 뭐를 하겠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네.
네.
20만이 되면 사실 제가 팬분들께 진짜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언제나 늘 보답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딱 지금 떠오르는 건 없어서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네, 20만 때는 뭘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현실적인 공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막 귀신 특집 해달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안 할 거니까. <laughs> 그래서 네, 현실적인 공약, 네, 보고 싶은 거 이런 영상들 그런 것들 많이 아이디어 주시면은 제가 20만이 될까? <laughs> 20만이 되면 네, 그때 또 그 공약을 실현을 하면서 축하도 하고 또 초심도 찾고 그렇게 중간중간 텀을 두면서 기강을 제 자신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3년 만에 언박싱해서 <laughs> 너무 죄송하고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다려주신 덕분에 예쁘게 실버 버튼도 언박싱을 했습니다. 아, 맞다! 이거 편지 읽어야 되는데. 영어인데? 수잔, thank you. <laughs> Thank you, 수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유튜브 운영해가지고 20만이 될 때까지 또 30만이 될 때까지 쭉쭉쭉쭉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We kick it like no one else.
근데 이거 되게 좋네요. 이거 셀카 찍기 좋겠다. 이거 이렇게. 헉, 이제 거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거울. 짱 좋은데?
자, 그러면 유바.
아, 안녕, 여러분.
<laughs>
춘바.